안녕하세요. 박창명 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 손옥편 이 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붙였을 때 예, 저번 시간에는 젖히는 것과 이렇게 치받아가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이 치받아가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자, 뭐 저번 시간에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아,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이 가장 알기 쉽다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이렇게 밀어갔을 때 이 싸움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서 늘고요. 네. 이렇게 쭉 진행을 한 다음에요. 여기서 백이 이을 때 제가 젖히고 이렇게 막으라고 강의를 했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두는 것이 이제 보편적이에요. 보편적인데 흑은 변으로 젖혀서 나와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가능한 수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밀고 이렇게 늘고요. 이때 이제 백이 여기를 밀어야 됩니다. 밀 때 흑이 한 칸을 뛰어야 돼요. 이게 이제 급소자리거든요. 급소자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뛰고요. 백은 밀고 이때, 이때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 타이밍에 요걸 둬야 됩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넘고요. 여기를 잇는 것이 이게 좋은 수입니다. 그럼 백이 이렇게 먹지 않고요. 요걸 끊, 끊거든요. 끊게 되는데 이렇게 먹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게 돼서 여기까지가 이제 현대 정석입니다. 현대 와서 만들어진 흑백 간의 호각의 진행이고요. 어, 정석이에요. 정석인데, 자, 그 다음에 이후에 이후에 흑이 여기 때리는 게 선수입니다. 선수죠? 선수기 때문에 좌변에 있는 흑돌들은 완벽하게 안정되어 있는 형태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요걸 치중가지 않고요. 이곳을 넣는다면은 이건 백이 요걸 젖힘을 당합니다. 젖힘을 당해가지고 흑돌이 지금 못 살아있죠. 못 살아있죠.
그래서 여기를 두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이 이 장면에서도 이곳을 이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그냥 늘면요, 백이 잽싸게 여기를 먹여칩니다. 먹여쳐 두면은 다가섰을 때 좌변의 흑 모양이 완벽하게 안정되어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못 살아있죠? 네, 백이 여기 두면은 못 살아있습니다. 말목을 두면은. 그런데 이렇게 이어져 있는 교환만 되어 있으면은 이거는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네. 이렇게 뭐 쭉 두다가 뭐 봉쇄가 됐다고 해도요. 해도 흑이 손을 빼는 것이 가능하죠. 백이 잡으러 오면은 이어져 있기 때문에 호구를 가만히 치면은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태가 됩니다. 이게 굉장히 미묘한 차이인데요. 바둑에 정말 큰 영향을 끼치는 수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강조를 하는 거예요. 흑이 여기서 치중 가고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지금 타이밍에 두셔야 됩니다. 지금 타이밍에. 바둑은 수순이란 말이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백은 씌워가고요. 이렇게 벌려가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숫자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숫자로. 자, 그리고요. 또 여기서 밖으로 밀어가는 게 있어요. 네, 이렇게 밖으로 밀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이 수는 어, 백이 외세를 쌓고 싶을 때 이렇게 밀어가는 거예요. 흑은 끊고요. 백은 또 늘어갑니다. 늘어갑니다. 이때 흑이 여길 두는 것이 성립할까요? 안 되죠. 끊어가지고 회돌이 축을 당합니다. 이건 흑이 죽죠. 흑은 이렇게 밀고 들어가요. 이때 백은 단수 치고 단수 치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중앙의 백돌은 아주 두터운 형태죠. 지금 때리는 거 막는 거 다 선수입니다. 선수기 때문에 중앙의 외세를 확실하게 쌓은 겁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백이 좌변 이쪽으로 막는 것도 선수죠. 네, 이 상태로 놔두시면 됩니다. 백은 그냥 이 상태로 그마, 가만히 내버려 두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흑백 간의 호각의 진행으로 정석입니다.
근데 또 만약에 백이 요거를 두면은 안 될까요? 이 수가 성립할까요? 이 수는 안 됩니다. 흑이 이곳을 호구 치면요, 맛보기가 돼요. 이쪽으로 흑이 막아가는 수와 단수 치는 수가 맛보기가 돼가지고 이건 백이 곤란해집니다. 뭐 가령 이렇게 뛰고요. 백이 이렇게 막 밀고 나오면은 흑이 하나 늘어둔 다음에 요걸 가만히 이렇게 딱 막아두면은 백이 곤란해져요. 백이 아무리 잡으려고 중앙을 잡으려고 발버둥을 쳐봤자 흑이 찔러 나오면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네, 이건 오히려 백이 다 죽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요, 백이 바깥으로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는 것이 정수입니다. 이제 큰 눈사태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이 자신감이 좀 생기셨을 것 같아요. 자신감이 생기셨을 것 같고, 이렇게 한 칸 낮은 협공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붙여가는 것이 보통이죠. 다양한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수가 있는데 뛰어가는 것도 있고 붙여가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늘모로 들어가는 것도 있죠. 네. 근데 붙여가는 것이 가장 많이 쓰여지고 있는 정석입니다. 이때는 백이 이렇게 두 칸을 벌린 수와 이쪽으로 젖히는 수, 네, 안쪽으로 젖혀가는 수, 이 정도가 있죠. 가장 많이 쓰이는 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칸을 뜨면요, 흑은 치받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막아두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여기까지가 정석 진행이에요. 백은 양쪽을 뒀죠. 양쪽을 두고 흑은 선수와 귀의 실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피차 불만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서 이곳을 젖히시면 안 됩니다. 젖히시면은 백이 여기를 맞젖혀가는 것이 좋은 수예요. 이때는 흑이 이렇게 먹으려고 해봤자 아 지금 귀로 끊어서 먹히면요, 이거는 백의 실리가 굉장히 큽니다. 흑이 못 살아있는 형태죠. 이 결과는 백이 좋습니다. 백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젖히는 수는 맞젖혀가는 수가 있어서 성립하지가 않아요.
이쪽으로 단수치고 막아도 백이 끊어 먹으면은 혹자는 이렇게 돌려쳐가지고 아 이거는 흑이 괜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닙니다. 이거는 흑이 잘 뚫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백이 실리가 크고요. 지금 흑돌이 자세히 보면은 지금 곰마입니다. 못 살아있죠? 이 결과는 백이 우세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말씀드렸고요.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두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네. 백은요, 여길 젖혀가야 되고요. 흑은 밀고 백은 여기를 붙여 넘어갑니다. 이때 흑이 이렇게 날일자를 두어가요. 여기서 백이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성립할까요? 성립 안 합니다. 왜냐면은 치받아가면요, 이렇게 뚫어가는 수와 있는 수가 맞보기여서 백이 아주 곤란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치받, 치받아 가고요. 흑은 날일자로 두어갑니다. 여기까지가 예, 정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은 젖히고 두 칸 뛰어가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정말 수만 가지의 정석이 나오는데요. 일단 과거에 뒀던 수는 이렇게 날짜를 두고요. 어, 백으로 마효춘 구단이 이렇게 많이 뒀습니다. 마효춘 구단이 굉장히 발빠른 바둑이었잖아요. 과거에는 이렇게 많이 뒀어요. 예, 여기까지가 정석이라고 했었는데 예, 현대에 와서는요, 이 형태에 대해서 재해석 작업이 들어가서 이건 정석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 여러분 중에서 이것이 정석이라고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요, 이 결과는 흑이 좋은 걸로 재해석됐다는 것을 어, 알려드립니다. 이건 흑이 좋아요. 네. 그럼 백이 어떻게 둬야 되냐? 이곳을 치받아 갑니다. 네, 이곳을 치받아 가요. 흑이 밀 때, 민 게 아니라 밀 때, 아, 백은 뛰고요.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치중가고 요거를 밀면요, 이때는 백이 여길 치, 여기 이렇게 치받아 갑니다. 하고 여기를 딱 끊어요. 흑이 요거 넉점을 못 먹죠? 중앙에 한 점이 죽으니까. 백돌이 여기 치받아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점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흑이 그냥 있고요. 늘고, 네, 이렇게 두는 것까지가 백은 실리를 취했고요. 흑은 외세를 쌓았죠. 호각의 진행입니다. 그럼 소모편 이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